필수예제 3번. 다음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극한값 구하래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용되는 공식은 이거야. limit x가 a로 갈 때, h가 0으로 갈 때 아니지. 바뀌었어. 이때 공식은 x 빼기 a분의 fx 빼기 fa가 뭐가 됐어? f'a라고 불렀다는 공식 기억나죠? 자, 이 공식을 이용하는 거야. 자, 그런데 이 x제곱 빼기 1은 합차 공식이니까 x 더하기 1, x 빼기 1 분의 fx 빼기 fa1이야. 이거 지워버렸는데 아까 다시 적어줄까? 우린 얘를 지금 f'a라고 불렀다고 했잖아, 아까. 그러니까 이 형태가 같은 형태를 바꿔줘야 돼. 그러면 얘랑 얘랑이 같은 형태지. 그죠? 이 부분. 따라서 limit x가 1로 갈 때 x 더하기 1분의 1이야. 얘는 분모니까. 곱하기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과 같은 식이 나오겠죠. 그러면 얘는 x에 1 대입하는 거야. 그럼 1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됐겠지. 곱하기 얘는 f'1이 됐겠죠. 근데 f'1이 6이라고 했단 말이야, 지금. 6. 그럼 2분의 1 곱하기 6이므로 답은 3. 그러니까 이해됐죠? 자, 2번으로 넘어가. 2번은 얘도 마찬가지야. limit x가 1로 갈 때 이 형태가 되려면 얘가 지금 x 세제곱 빼기 1이 돼야 돼. 그러면 x 빼기 1에다 뭐를 곱해야 돼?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을 곱해야 얘가 뭐냐? x 세제곱 빼기 1이 되겠죠? 근데 원래 얘가 없었던 거란 말이야. 생겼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다시 없애줘야 돼, 얘는. 그죠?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를 다시 곱해줘야 되겠지. 이해됐어요? 왜냐하면 얘가 똑같아야 되잖아. x, x, a, a 돼야 되잖아. 지금 얘가 지금 x 세제곱 빼기 1이잖아. 이거 계산하면. 이해됐어? 뭔 말인지? 자, 따라서 얘를 굳이 쓰자면 x 세제곱 빼기 1분의 이거 얘랑 왜 같은지 알지? 이거 뭐냐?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의 공식이야. A 빼기 b에다가 뭐가 필요해? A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제곱이 필요하니까 얘가 곱해진 거지. 그죠? 곱하기 얘도 limit로 바꿔야 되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 됐겠지. 여기까지 이해됐냐? 그러면 얘는 뭐가 돼? f'1이 되겠지. 곱하기 얘는 1을 더해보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1 3이 될 거고. 이해됐죠? 즉 f'이 6이니까 6 곱하기 3 답은 18. 자, 이 변형하는 공식 다 아셔야 돼. 이해됐죠? 자, 3번 문제. 얘가 돼 있으니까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면 이 형태 잘 봐봐. 뭐가 필요해? x 빼기 1이 있으면 뒤에가 앞에가 분자가 fx 빼기 f의 1이 필요하지. 그렇죠? 이해됐어? 무슨 말인지? 자, 그러면 어떻게 바꿀 거야 이거를? 3번 여기서는 가장 좀 까탈스럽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. 이거 이해하면 쉬워. Fx 빼기 f를 무조건 써. 일단 얘가 필요하니까. 그렇지? 그럼 얘랑 최대한 맞추려면 여기다 이 전체에다 뭐를 곱해버려? X를 곱해버릴 거야. 자, 그럼 이렇게 하면 맞나? 뭐가 생겨? 이거 xfx 빼기 x의 f1이 필요해. 자, 안 맞지? 안 맞아. 그럼 얘라도 맞추려고 마이너스 x를 곱했다고 하자고. 이해됐어? 그러면 마이너스 xfx 더하기 xf1이라고 여기 맞았네? 이해됐어? 안 됐어? 자, 이 형태가 조금 복잡해. 그러면 또 얘가 돼야 되는데 분자가 얘가 되려면 뒤에다 뭐 써줘야 돼? 얘가 사라지고 얘가 생겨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더하기 xfx 빼기 fx가 되겠지. 그러면 같아지나? 얘 전개하면 얘가 됐잖아. 그지? 거기에다가 얘를 더해봐. 그럼 얘 없어지고 얘하고 얘가 남어. 맞잖아 이거. 그지? 이해됐어 지금? 그러면 식이 또 뭐가 되냐면 얘는 또 뭘로 묶여? 플러스 fx로 묶이겠죠? 이해됐어요 지금? 그럼 가로치고 x 빼기 1이 됐겠죠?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우리는 얘를 이용할 거니까 마 x는 따로 적을 거야. 이해됐어? 마이너스 x 곱하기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fx 빼기 f의 1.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 다음에 얘를 얘로 나누면 얘가 없어지겠지. 그럼 fx가 남아. 따라서 플러스 limit x가 1로 갈 때 fx의 식. 여기까지 이해됐냐? 그럼 얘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돼. 그죠? 얘는 f'1과 같아. 근데 f'1은 아까 얼마라고 했어? 6이라고 알려줬다고? 곱하기 6이 되겠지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f의 1이 되겠지. 1 대입하니까. 근데 f의 1은 2라고 했으니까 얘 지우고 바로 그냥 2라고 적을 거야. 이해됐어? 여기까지? 2. 그럼 얘 곱하기 먼저 해야 되니까 마6 더하기 2가 돼. 답은 얼마? 마 4가 되겠죠. 이해됐죠? 자, 이 방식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아. 이해됐죠? 자.